안녕하세요. 백련사입니다. 음, 이번 시간에는 이천이십이 년 양력 유월달 우리 닭띠분들의 운세를 좀 말씀드릴게요. 자, 이제 유월달이 시작이 됐어요. 그리고, 어, 유월달에 우리 닭띠분들은 오월달에 좀 나아지고 호전되는 운이셨잖아요. 이거를 이어서 조금 더 활동적인 달이 될 것 같아요. 음, 우리 닭띠분들이 조금 많이 움직이실 것 같고 뭔가 많이 활동하실 것 같고 좀 바쁘게 보내는 달이 이 유월달일 것 같아요. 어, 좀 원하시든지 바라시던 이런 것들을 좀 이룰 수 있는 달이에요. 그러니까 본인 닭띠분들께서 뭔가 내가 저걸 갖고 싶다 하셨던 걸 가질 수 있는 달이고, 내가 어딜 가고 싶다 하면 가실 수 있는 달이에요. 그래서도, 음, 이 유월 달이 조금 재밌는 달이 될 것 같아요. 더더군다나 나를 찾는 곳이 좀 많을 것 같아요. 그러니 어, 몸이 한계여서 좀 힘들다라고 이렇게 좀 표현도 드릴 수 있을 것 같거든요. 그러니까 좀 건강관리 잘 하시면서 계속 좀 많이 움직이시면 분명히 더 좋은 성과를 얻으실 것 같아요. 운기는 계속 상승 중에 이어지고 있어요. 그러니 모든 운을 다 잡으시는 이런 우리 닭띠분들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. 나이별로 좀 말씀드릴게요. 나이는, 어, 서른 살 계유생이에요. 어, 우리 계유생분들은 그냥 이 양력 유월달 한마디로 표현하면 소식을 많이 듣는 달이에요. 그러니까 내가 원하는 소식도 원하지 않는 소식도 모든 소식이 좀 많이 들릴 것 같은데, 그 중에서도 내가 기다리고, 어, 바라던 소식을 꼭 한두 개씩은 들으신다고 하니까 그 소식 잘 잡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음. 특히나, 어, 계유생분들한테는 이동수가 굉장히 있어요. 음, 소식이 가까운 곳에서만 들리는 게 아니라 좀 멀리서도 많이 들려올 것 같아요. 그럴 때 좀 멀리서 들리는 소식이라고 내가 안 해도 되겠지라고 생각하지 마시고 그 소식 따라서도 움직이셔야 재수가 있대요. 그러니 좀 많이 움직이시고 멀리도 움직이시고 하시면서 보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이 양력 유월 달에는 사람이든 일이든 금전이든 내가 움직이는 만큼 재수래요. 그러니 좀 많이 움직이시고 뭐 이동하시면서 내 걸로 다 만드시는 게 중요하다는 거, 이런 거 좀 말씀드리고 싶어요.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자, 그 다음에는 마흔두 살 신유생이에요. 음, 신유생분들 이 양력 유월 달에는 사실은 내가 갖고 있는 돈이 있어요.
그러니까 금전운이 좋아요. 근데 뭐, 뭐라고 하시냐면 이 신유생분들은 특히나 돈거래를 조심하셔야 된대요. 어, 횡액수가 들어온대요. 횡재가 아닌 횡액이다 보니까 한순간에 뭐 뜻하지 않은 곳으로 돈이 나가는 걸 횡액이라고 한단 말이죠. 음, 좀 나쁜 운, 어, 갑자기 들어오는 운을 어, 이렇게 횡액이라고 하는데, 어, 좀 사기나 불법적인 거 이런 걸로 인해서 내가 돈이 크게 나갈 수 있는 횡액이 들어와 있어요. 그렇기 때문에 돈거래 굉장히 좀 조심하셔야 돼요. 음, 그리고 내가 뭐 투자를 하신다거나 이거 절대 하시면 안 돼요. 신유생분들은 이 돈거래만 조심하시면 내가 가진 돈이 있기 때문에도 재밌는 달이 될 것 같으니까 요거 꼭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불안하다 하시는 분들 뭐 은행에 뭐 저축 예금으로 좀 묻어두시는 것도 좋고, 그렇지 않으면 뭐 땅이나 건물 같은 문서로 묻어두시는 것도 좋으니까 이런 거 꼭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그래서 돈 거래하지 말으시고 내 재산, 내 금전 지켜가시는 우리 신유생분들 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그렇지 않고서는 요거 금전만 조심하시면 내가 먹는 거, 쓰는 거, 내가 갖고 싶은 거, 사는 거 이런 거 얼마든지 하실 수 있어서도 재밌는 달이니까 좀 이렇게 채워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그 다음에는 쉰네 살 기유생이에요. 기유생분들은 오월 달보다 나은 달이에요. 음, 건강이라든지 일이라든지 뭐 금전이라든지 지난달보다 나은 달이라고 나오는 소리가 있대요. 음, 좀 몸이, 몸이 더 호전이 될 것 같고 뭐 금전은 더 불어날 것 같고 이런 달이에요. 그러니 좀 많이 활동하시고 활보하시는 게 좋아요. 누구든 만나시는 게 좋아요. 좀 요런 거 참고하시고 보내시면 될 것 같아요. 어, 대가, 금전 얼마든지 따르고 버는 달이니까 좋아요. 주머니 두둑해진다는 소리 나올 것 같고 지갑 빌 일이 없다는 소리가 나온대요. 그러니 우리 기유생분들 그동안에 아프신 거 좀 호전이 되시면서도 기분 좋아하셨는데 지금은 지난달보다도 더 호전이 되고 지난달보다도 더 좀 부유한 달이니까 이런 걸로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진짜 좀 빅소식은 뭐냐면 정말 그냥 좀 노골적으로 말씀드리면 빚이 줄어드는 달이래요. 그러니까 그동안에 내가 채무가 많았다면 이 채무가 줄어드는 금전운이니까 꼭 다 참고하시고 내 거로 지키시면서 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. 몸 관리 굉장히 좀 잘하시래요. 몸 관리, 몸이 탄탄해야 내가 활보하고 활동할 수 있으니까 음, 좀 좋은 거 많이 드시고 많이 활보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
자, 이렇게 닭띠분들의 유월달 운을 좀 말씀드렸어요. 전체적으로 닭띠분들은 다 금전운이 좋아요. 그렇기 때문에 뭐 돈거래 조심해라, 뭐 지갑이 두둑해진다 이런 소리가 나오는 거예요. 음, 금전운 좋으니까 요런 걸로 조금 다 위안 삼으시면 좋을 것 같고, 건강, 뭐 좀 약 먹을 일, 병원 갈 일이 줄어드는, 호전되는 달이 이어지고 있어요. 그러니 건강관리 이럴 때 내가 건강관리를 하셔야 크게 내가 나아진다는 소리가 나오니까 같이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어찌됐든 닭띠분들은 운 자체도 오월달보다 유월달이 훨씬 좋아요. 날 더워지니까 좀 건강관리 꼭 조심하셔야 되고, 내가 사람도 관리하시고 사람도 잡으시고 일도 잡으시고 돈도 잡으시고 뭐든 내가 다 성취하시고 부자 되시는 우리 닭띠분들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. 지금까지 백련사였습니다.